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우리 속담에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를 마음에 새기면 항상 그분에 대한 감사함이 또 고마움이 마음속에 깃들어 있어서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늘 즐겁고 행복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우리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봐서 혹시라도 원수와 같은 것, 또 불평이나 불만, 낙심이 새겨져 있다면 이 시간 능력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불로 다 태워서 날려버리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 심령에 가득 채워서 놀라운 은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또 우리 능력 기도를 통해서 올려드리는 기도 사연마다 치유되고 회복되고 또 능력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부천 기쁨의 교회를 담임하시고 그리고 군대 세계선교회 대표이신 우리 세계적인 목사님 이종선 목사님 다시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6월달이 또 밝았어요, 목사님.
예.
오늘 또 이렇게 귀한 목사님 뵙는데 은혜의 말씀 듣고 싶습니다, 목사님.
예.
부탁드립니다.
예. 할렐루야. 전국에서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good TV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good TV 능력의 기도 시청자 모든 분에게 큰 은혜 베푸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시내산의 3단계 영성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24장에 보게 되면 그 시내산이 나오고 그 시내산에 이제 3단계 영성이 보입니다. 1단계 영성은 시내산 평지에 있는 분들인데요. 시내산 아래 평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모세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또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입니다. 이처럼 1단계 영성은 본인이 직접 하나님과 대면해서 하나님을 뵙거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목사님으로부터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목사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2단계, 시내산의 2단계 영성은 그 시내산의 중간 봉우리 중턱에 이제 70장로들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 70장로들이 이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다고 했어요.
네.
바로 2단계 영성은 이렇게 시내산 중턱에 오른 그 장로들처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을 좀 더 가까이서 느끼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분들, 나중에 보게 되면은 이분들이 모세가 받은 성령을 받거든요. 그래서 모세를 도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섬기는 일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거죠. 이처럼 2단계 영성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좀 더 들어가서 하나님 주시는 성령도 받고 은사도 받고 능력도 받아서 모세를 돕듯이 담임 목사님을 도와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분들입니다.
네.
시내산의 이제 3단계 영성은 이 모세의 영성인데, 모세는 시내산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제 하나님과 1대1로 대면해서 친구처럼 하나님과 대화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직접 음성을 듣고 가르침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죠. 바로 3단계 영성은 이 모세의 영성처럼 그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영성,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영성을 말합니다. 구약에서는 이 1단계에 있는 분들이 2단계 영성에 올라가고 싶어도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또 2단계 영성에 있는 분들이 3단계 꼭대기로 올라가고 싶어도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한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올라가고 싶다 해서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어요. 쳐서 죽이셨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가게 되면 다시 말해서 예수님 오셔서 이 제한을 철폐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본인이 좀 더 하나님을 가까이서 뵙고 인격적으로 만나서 은사도 받고 능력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으면 그 영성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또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더 이상 종이라 하지 않고 친구처럼 대하신다고 그랬거든요.
아멘.
친구라 부른다고 했거든요. 이것은 우리 예수님이 예수를 믿는 자들, 특별히 이제 제자처럼 주님을 섬기고 주님께 배우면서 주의를 하고자 하는 자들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것처럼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이 직접 가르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려고 하시는 그런 우리 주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제는 누구든지 본인이 원하기만 하면, 노력만 하면은 바로 시내산 꼭대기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시내산 꼭대기의 영성, 3단계 영성에 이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처럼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고요.
아멘.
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고 인도를 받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시내산 꼭대기에 오르는 그런 노력, 다시 말해 이것을 저는 이제 영적인 등반이라고 하는데요. 이 1단계 영성, 2단계 영성, 3단계 영성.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루어내야 될 영성은 3단계 영성이니까 이 3단계 영성에 오를 수 있도록 영적인 등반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라 꼭 해내야 될 일입니다.
아멘.
이 3단계 영성에 이르게 되면 많은 은혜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도의 응답을 잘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미 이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그 방법 속에 우리는 기도만 하면 돼. 그러면 하나님이 다 응답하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따라 그냥 하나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경우들은 제가 볼 때는 한 20% 정도뿐이 안 된다. 나머지 80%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려고 하면은 뭔가 기도하는 분에게 뭔가 하게 하시는 게 있어요. 하게 하시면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응답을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게 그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시기 위해서 내게 뭔가 하게 하시는 게 있는데 그것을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마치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바로가 이제 군대를 이끌고 뒤쫓아왔을 때 모세가 이제 부르짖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냥 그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아니, 그냥 그 바로의 군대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세에게 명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앞으로 가게 하고 그리고 지파장이 잡은 손을 바다 위로 내어밀라고. 이제 그랬을 때 그 하나님께서 모세의 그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바로의 군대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던 거거든요. 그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밤에 막 철야하면서 기도했는데 기도할 때 바로 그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모세에게 뭔가 하게 하셨죠.
아멘.
뭡니까? 바로 한 나무를 지시하면서 그 나무를 이제 그 우물에 던지라고 했잖아요.
꺾어서. 네.
그 말씀대로 했을 때 그때 이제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어요.
아멘.
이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려고 하실 때 하나님 뭔가 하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을 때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잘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님들이 기도하시는 대로 응답을 받게 되기를 바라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3단계 영성에 이르러야 된다.
아멘.
3단계 영성에 이르게 되면 기도하는 대로 응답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시청자님들이 기도의 응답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되기를 바라고, 이를 위해서 꼭 힘들더라도, 오르는 게 힘들더라도 3단계 영성에 이를 수 있도록 열심히 영적 등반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그럼 그 3단계 영성의 은혜를 입기를 원해서 오늘 기도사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첫 번째, 최하영 권사님 사연입니다. 저희 아파트에 함께 사는 권사님이 계시는데 우연히 만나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밤에 무서워서 잠을 못 잔다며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교회에서 전도사님이 자기 마음을 아프게 한다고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얼굴이 너무나 어둡고 두려움이 가득하여 저도 부족하지만 권사님 댁에 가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는데 조금 좋아졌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님, 아마도 두려움 주는 영에 사로잡힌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예. 잠 못 자게, 사단이 잠 못 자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무서움을 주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두려움 또는 근심, 걱정, 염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잠 못 자게 만들 수 있어요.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잠을 주시는 분이고 이 잠을 빼앗고 도적질하는 게 사단이거든요.
아멘.
제가 인도하는 성회에 참석해서 은혜를 받고 저희 동역자가 된 목사님 중에 이제 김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 목사님이 이제 성회 참석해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런 영적인 세계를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 목사님이 이제 그 아토피 피부염이 좀 있어서 병원에 종종 가셨는데, 그 병원 원장 의사 선생님이 이제 잠을 못 이루고 있었던 거예요.
어,
불면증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대화 중에 그것을 목사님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의사, 원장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게 됐는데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 원장, 병원 원장 의사 선생님에게서 악한 영이 나온 것입니다.
어,
바로 잠 못 자게 하는 불면증의 영이 나오고, 그 영이 이제 소리치고 막 그 기도받는 그 원장님의 몸을 막 이제 성경에 있는 것처럼 막 쓰러뜨리고 막 난리가 났죠.
어, 어,
그 바로 악한 영이 그동안 그 원장님을 잠 못 자게 만들었고, 그렇게 불면증에 시달리게 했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막 죽이려고까지 이렇게 했었던 것입니다.
음, 네.
목사님 1시간 넘게 그분을 위해 기도해가지고 마침내 그 악한 영을 쫓아냈는데, 쫓아내고 난 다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불면증이 깨끗하게 치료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예, 사단은 잠 못 자게 만듭니다. 잠을 빼앗고 도적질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그 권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에 잠 못 자게 만드는, 무섭게 하면서 잠 못 자게 만드는 악한 영을 대적하고 쫓아내시길 바라요. 악한 영과의 싸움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악한 영이 이제 그 권사님을 넘어뜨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떨어뜨려 놓으려고, 이제 교회로부터 떨어뜨려 놓으려고 이제 교회에서도 시험을 받게 하는 것 같아요. 그 전도사님으로부터 상처를 받는데 그 상처 속에도 사단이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아멘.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특별히 목회자로부터 상처받게 하고 결국 그것은 교회를 떠나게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다 감사함으로 받고 은혜로 받으면 다 본인에게 영적인 축복이 되는 건데 사단은 그것을 상처로 받게 하면서 그러면서 목회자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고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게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최 권사님이 권사님에게 잘 권면해가지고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이게 다 사단이 권사님을 해치려고 하고 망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임을 잘 말씀드리면서 그 시험에 이길 수 있도록 우리 최 권사님이 다 잘 도와주시길 바라고요. 꼭 교회 담임 목사님이나 담당 목회자에게 꼭 말씀드리도록 권해가지고 그 교회에서도 관심을 갖고 돌봐서 꼭 그 권사님이 승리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 부탁드립니다, 목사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최 권사님이 올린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최 권사님이 또 이웃에 있는 고통받는 영혼을 돌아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바로 우리 최 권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권사님을 찾아보고 있고 돌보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우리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 최 권사님에게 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돌보게 한 그 이웃 권사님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최 권사님과 함께 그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먼저는 그 권사님이 본인이 겪고 있는 문제를 꼭 담임 목사님께 또는 담당 목회자에게 꼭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시켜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 전도사님으로부터 받고 있는 상처까지도 솔직하게 다 말하는 우리 권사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소통하게 될 때에 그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큰 문제로 만들어가는 것은 사단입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그 권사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당하고 있는, 본인이 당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 상처, 그 아픔, 그것을 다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소통함으로써 그 속에서 역사하는 마귀를 멸하고 마귀를 물리칠 수 있도록 이기는 권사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최 권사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최 권사님을 통하여 그 권사님 모든 시험을 꼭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네, 우리 최 권사님 요청하신 그 기도 사연 하나님 들으시고 꼭 응답으로 역사하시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부천 기쁨의교회 이종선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전화 사연으로 여러분의 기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능력의 기도입니다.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가요?
예, 저는 여기 충청도에 사는 예, 유자매님이에요.
네네. 자매님.
예.
직분은 어떻게 되세요? <laughs>
<laughs> 그냥 자매님이라고 부르면 돼요.
아, 그럴게요. 네, 자매님. 아, 오늘 우리 자매님 기도사연을 위해서 우리 세계적인 목사님, 이종선 목사님 나와 계신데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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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네, 자매님, 우리 목사님께 기도사연 직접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이제 우리 몇 살 먹었나?
네.
아, 48인가 그래요. 근데 우리 조카거든요. 큰언니 딸.
예.
큰언니 딸인데 그렇게 그전부터 예수는 저기 믿었었어요. 믿고 이제 교회 생활을 안 해요.
예.
안 하니까 그런가 그냥 혼자 또 서울에서 살고 있거든요.
예.
언니하고 나하고는 충청도에서 살고.
예.
근데 예, 걔가 그렇게 요즘 더 갑자기 직장도 그만두고 그냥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해요.
예. 어떤 소리요?
저기 우리나라 이제 갑부예요. 그분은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이제 자기 할아버지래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손녀딸도 죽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손녀딸이 죽었는데 자기한테 그 유산이 온대요.
어.
그래가지고 100조가 넘게 지금 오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 법원에서 자기를 인정을 안 해주고 그런다고 이모가 1억을 빌려달라고 맨날 전화가 와요.
예.
그래가지고 내가 힘들더라고요. 그걸 견디기가.
예.
그래서 이제 또 큰언니 딸이니까 큰언니하고 나하고 또 내 동생하고 셋이서 가가지고 이제 셋이서 같이 기도도 해주고 그랬는데도 우리가 좀 약하잖아요.
예.
약하니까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 의뢰를 한 겁니다.
예. 이런 경우는 제가 볼 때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하나는 이제 의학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제 정신질환의 일종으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사단이 역사할 때 그러한 그 환청 또는 그런 그 환상, 환각 현상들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이제 의사를 통해서 병원 치료하고 그다음에 영적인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제일 좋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일단은 그렇게 하면 제일 좋은데 일단 그 병원은 안 가려고 하니까 우선적으로는 이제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치료를 하는 노력을 계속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럴 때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 조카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만 말고 이렇게 그 환청을 듣게 만들고 잘못된 생각을 하게 만드는 악한 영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예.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예.
이렇게 그 잘못된 소리를 듣게 만들고 잘못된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 악한 영을 직접 대적하는 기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영적인 치료를 하시면서 잘 또 권해가지고 병원 치료도 병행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멘.
예.
네, 이 시간 목사님 기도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예.
예.
조카 안에 도적처럼 들어가서 헛된 망상을 갖게 만들고 헛된 소리를 듣게 만들면서 잘못된 생각을 하게 만드는 더러운 영들, 악한 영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주여. 아버지.
멸하시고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멘.
뇌 신경세포에 이상이 생겨 그런 환청을 듣고 또 망상을 갖게 된다면 그 뇌신경세포 속에 역사하고 있는 악한 영을 대적하고 그리고 뇌신경세포의 그 신경 전달 물질의 치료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신경 전달 물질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대로, 하나님의 창조하신 본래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상현상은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명하노니 우리 유자매님의 조카의 모든 뇌신경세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대로 치료될지어다.
아멘.
모든 신경 전달 물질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래대로 되게 될지어다.
아멘.
이상현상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과다한 신경 전달 물질의 현상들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망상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정신 이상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정신분열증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아멘.
그리고 그 속에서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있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아멘.
하나님, 그리고 우리 자매님과 함께 하나님 조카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세 분 자매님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능력 주시옵소서. 믿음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조카를 마침내 사단으로부터 구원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참으로 우리 예수님 믿는 자의 가정 안에서도 또 믿는 자 속에도 그 조카처럼 또 그 조카를 둔 가정처럼 고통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또 현대의학이 치료할 수 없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치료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님 안에 이와 같은 우리 자매님과 같은 아픔 또 그 조카와 같은 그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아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높이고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멘.
승리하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유자매님의 기도사연, 우리 조카분의 기도사연 하나님 들으시고 꼭 회복시킬 줄 믿습니다. 목사님, 앞서 목사님의 귀한 은혜의 시간 감사했는데요.
예.
시내산의 3단계 영성, 정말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아쉽게도 마쳐야 돼요, 목사님.
예.
마지막 마치면서 또 은혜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자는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주신 큰 축복 중에 하나가 믿는 자에게는 다 성령을 부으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가르치고 인도하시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친구처럼 대해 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영적인 등반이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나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오르고 또 오르면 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산 꼭대기의 영성을 갖게 되면 정말로 신앙생활이나 목회 사역에 큰 도움이 되고요.
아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이제 예언도 할 수 있게 되고요.
아멘.
그러므로 힘들더라도 시내산 꼭대기의 영성에 이를 수 있도록, 그 3단계 영성에 이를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힘쓰시길 바라고요. 이를 위해서 또 가르치고 인도하는 그런 또 그런 그 세미나라든지 그런 훈련이 있으니까 우선적으로 교회 안에서 이뤄낼 수 있으면 교회 안에서 이뤄내는 게 제일 좋고요. 또 그 부분에서 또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받고 사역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또 담임 목사님께 잘 말씀드려서 필요하면 그런 훈련도 받으시고, 그래서 시내산 꼭대기의 영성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축복받는 우리 모든 시청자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목사님 뜨거운 시간, 은혜의 시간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능력의 기도는 GOOD TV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목사님은 그리도 군대 세계선교회 대표이시고 부천 기쁨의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종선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올린 기도사에는 하나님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쁨의 교회는 우리 이종선 목사님께서 직접 매월 첫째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전국에서 목회와 신앙생활하는 모든 분, 또 열방 가운데 복음 증거하는 선교사님들을 모시고 치유성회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미리 사전 예약 등록하셔서 참석하시면 놀라운 시내산의 3단계 영성에 오르는 놀라운 은혜가 입혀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6월이 활짝 열렸습니다. 지금은 무엇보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직 하나님이 다스리는 대한민국 복음의 통일되기를 소망하면서 열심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